네, 다음은 송파구 상공회 송경연 역대 회장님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네, 봉유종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네, 송경연 십삼 대 회장을 역임하셨고 현재는 송파구 상공회 회장이시며 네, 송파구 송경연 십삼 기 출신이십니다. 김성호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송경연 십사 대 회장을 역임하셨습니다. 현재 송파구의 의원이시고 송경연 십사 기 출신이십니다. 배풍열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현재 송경연 십오 대 회장이십니다. 네, 송파구 상공회 수석부회장이십니다. 네, 다음은 송파구 상공회 회장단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시간 관계상 제가 호명드리고 한 번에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김기영 부회장님, 김세영 부회장님, 김태평 부회장님, 박성수 부회장님, 최석주 부회장님, 정정훈 부회장님, 김광한 부회장님, 김동환 부회장님, 김성훈 부회장님, 이상, 김상순 부회장님, 정정훈 부회장님, 유진선 부회장님, 김영관 부회장님, 이중현 부회장님. 네, 부회장님들 참석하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송파구 상공회 정병구 감사님, 권승범 감사님 참석하셨습니다. 다음 각 기수 회장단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송경연 이 기 김용, 임용구 회장님, 사 기 최종환 회장님, 칠 기 신경수 회장님, 구 기 조진경 회장님, 십 기 오현섭 회장님, 십일 기 이근호 회장님, 십이 기 이영호 회장님, 십삼 기 김광한 회장님, 십사 기 손창현 회장님, 십오 기 김, 김복자 회장님, 십육 기 최지한 회장님, 십칠 기 김동환 회장님, 십팔 기 오대현 회장님, 십구 기 정연환 회장님, 이십 기 최석주 회장님, 이십일 기 김성훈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이번 송파구 상공회 체육대회를 위해 애쓰신 배풍열 송파구 송경연 특별분과 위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마지막 순서입니다. 송파구 상공회 회원사들 간 소통과 화합을 위해 항상 애쓰고 계시며 이번 행사를 주관하신 서울상공회의소 송파구 상공회 봉유종 회장님을 소개해드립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어려운 시간을 쪼개서 상공회 행사를 축하해 주시기 위해 와주신 내빈 여러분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 밖에 많은 회원님들이 참석하셨지만 시간 관계상 모두 소개해드리지 못한 점, 혹 소개 순서가 바뀌었더라도 너그러이 양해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다음은 이번 행사를 주관하신 송파구 상공회 봉유종 회장님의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네.
예, 반갑습니다. 송파구 상공회장 봉정입니다.
이 코로나라는 이유 때문에 삼 년 동안 체육대회를 삼 년 만에 처음 하게 돼서 감회가 새롭습니다. 이렇게 화창한 날씨에 많은 분들이 오셔서 자리를 빛내주신 점 너무 감사드리고요. 또 이렇게 힘든 시간에 참석해 주신 우리 뭐 박경래 의장님을 위시한 우리 의원님들과 또 전임 회장님들, 또 여기 계신 집행부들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예, 그동안 경기도 어렵고 상황이 안 좋은 상태에서 스트레스 많이 받는 부분들을 오늘 하루만큼은 조금 편안하게 즐거운 마음으로 하루를 보냈으면 하는 마음에 이렇게 조촐하나마 자리를 마련했으니 마음껏 즐기고 마시고 또 즐겁게 하시고 상품도 좀 많이 받아가셔서 오늘 하루가 힐링되는 하루가 됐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송경현 특별분과위원회 백풍렬 회장님의 대회사가 있겠습니다.